요나를 삼킨 물고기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보고자 합니다. 이 고래는 아니라고 봅니다. 고래는 허파로 숨쉬기 때문에 그 포유류입니다. 물고기가 아니죠. 이 보통 그 지중해에 사는 그 고래상어라든가 또 백상아리 이런 상어로 우리가 추측하고 있습니다. 그게 크기는 오 미터에서 십삼, 십 미터, 십삼 미터, 십육 미터까지 도달하는 큰 상어가 있대요. 아, 그거는 이제 이빨이 뭐 쌀알만 해가지고 어, 찢거나 물어뜯고 씹을 필요 없이 그냥 삼키는 그런 종류입니다. 그래서 물과 함께, 아니 덩치에 맞지 않게 플랑크톤이나 뭐 새우, 작은 물고기를 예, 물과 함께 마시고 아가미를 통해서 물을 배출하는 그런 여과식 방법을 쓰는 음, 상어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이 상어가 먹이를 저장하는 기능이 있어요. 위장이 굉장히 넓대요. 그러니까 한두 명 정도는 충분한 공간이 있대요. 물론 거기에 그 하나님에 의해서 그 위액으로부터 보호받고 있는 상황이 나옵니다. 그래서 거기는 공기도 살아있을 정도로 공기를 통한다. 물론 사람이 기절했더라도 다시 깨어날, 다시 깨어나서 살아난 그런 사람들이 뭐 더러 있었대요. 우리가 어, 이 사흘 밤낮을 물고기 뱃속에 있었다는데, 이 사흘 밤낮이라는 게 조금 우리 따져봐야 하는 게, 이 고대 히브리인들은 관용적으로 하루의 어떤 한 부분도 하루로 간주합니다. 예수님께서 여섯 시간 동안 십자가에 달리셨다가 무덤에 묻히잖아요. 그때가 금요일 늦은 오후부터, 금요일 늦은 오후부터 토요일, 일요일 이른 아침 새벽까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날짜로는 삼 일이지만, 그러나 어, 그 만으로는 한 삼십팔 시간 정도 되지 않나, 이렇게 우리가 이해합니다. 그러니까 그 긴 시간을 십자가 사건을 예표하는데, 그 십자가 사건을 예표한 것과 동시에 더 크게는 아까 말씀드린 하나님께서 니느웨 이방인들에게도 어, 내가 구원하기를 원한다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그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는 것이 예수님의 오신 표적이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이와 비슷한 말씀이 신약에도 많이 나오는데요. 특별히 마태복음 십이 장에, 마태복음 십이 장에 보시면 그 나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말하되 선생님이 우리에게 하늘에서 내려온 당신의 표적을 보여주기를 원하나이다 했더니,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이렇게.
요나의 표적이라는 것은 밑에 나와 있다시피 그 밑에 사십오 절까지 사이에 나와 있는 것처럼 물고기 뱃속에 사흘 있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무덤에서 사흘 있었다는 것을 비교하는 정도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의도는 그를 요나를 니느웨로 보내기 위한 하나님의 간섭이었다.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내가 이 땅에 온 것은 하나님의 그 뜻을 성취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지고 죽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나의 하나님의 종된 표다, 메시아된 표다, 이렇게 비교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예수님은 시종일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감춰지고 낮아져서 섬기러 온 자다. 그러니까 이방인도 구원하러 오셨다는 것이 내가 메시아된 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